오늘은 시크릿 귀욤템 키링을 가져왔는데요. 오늘은 꼭 포차코를 뽑을 거예요. 포차코. 저는 포차코랑 레어 쿠로미가 있대요. 레어 쿠로미랑 포차코 한번 뽑아볼게요. 어? 아, 얘 예전부터 나한테 왜 그러지? 일단 전체적으로 컬도 좋고 귀엽긴 한데 왜 하필 너가 나왔니? 여기서는 포차코가 나와줄 거예요. 포차코. 어, 포차코! 포차코! 여러분, 저 진짜 드디어 포차코 나왔어요. 너무 귀여워. 팝콘 들고 있어요. 마지막. 여기서는 레어 쿠로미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레어 쿠로미. 레어 쿠로미. 레어 쿠로미. 어? 그렇다고 두 개가 나올 필요는 없는데. 근데 원래 먼저 나왔던 키링보다 새로 나온 키링이 훨씬 컬도 좋고 귀여워요. 저는 새로 나온 게 더 예쁜데요?